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 계신 나으리들, 아씨들 마음을 홀려버릴 트롯 구미호 정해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멋진 드레스 갈라쇼에 또 혜은이가 초청을 받아서 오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반가우시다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, 첫 곡으로는요, 오늘 또 이렇게 미인분들이 많이 와 계셔서 미인이라는 곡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어떻게 괜찮았나요? 아, 좋습니다. 너무 신나게 즐겨주셔서 첫 곡부터 저도 힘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요, 제 곡을 하나 들려드릴까 해요. 여러분 어떻게 들어주실 건가요? 네, 좋습니다. 또 새해잖아요. 그래서 제 곡 중에 어, 행운이 가득가득 담긴 온다 온다라는 곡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새해에는 정말 큰 행운이 모두에게 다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. 다 같이 함께 즐겨주세요. 자, 그럼 소리꾼 장난주시오!